네, 할렐루야. 네, 아유, 참 말씀도 전에 충만한 은혜로 이렇게 시작하게 됨은 우리의 교회가 더욱 기도가 쌓여져 가고 있음을 믿습니다. 네, 기도가 쌓여가기에 이 은혜의 또 자리와 또 우리 황 권사님의 용기 있는 고백과 그리고 저도 저희 최병희 장로님께 들었는데요. 장로님께서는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간증으로 불렀던 교회도 있었지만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우리의 가정의 이 신앙이 더 드러날까 싶어 간증조차 조심스럽지만 분명한 것은 그 생사의 기로에 놓였을 때 이 아내와 딸들이 교회에 가서 그렇게 하나님을 붙들고 있을 때 자신에게 들었던 생각은 나는 살아날 것이다 라는 그 믿음이 장로님께 있었다고 그런 고백을 듣고 참 저도 은혜와 도전을 많이 받았습니다. 바라옵기는 우리가 계속해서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그 응답의 내용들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대성교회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도전을 향하여서 우리 이렇게 서로서로 인사해봤으면 좋겠어요. 성령의 충만함을 받읍시다. 시작. 다시 또 성령의 충만함을 받읍시다. 시작. 성령의 충만함을 받읍시다. 아멘. 아멘. 생각이 바뀌면 표정이 바뀌고, 또 표정이 바뀌면 말투가 바뀌고, 말투가 바뀌면 행동이 변하고, 행동이 바뀌면 인생이 변한다라는 고백과 같이 우리의 생각이 나의 생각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이 주시는 감동된 생각으로 변화되고 깨달아가는 이 밤이 되시기를, 그리고 우리의 특별 새벽 기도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이 사도행전, 예수 그리스도의 계속적인 그 사역을 위하여 감당하게 된 그 제자들이 헤쳐나가는 그 일들 중에 이제 첫 시작 부분에 있는데요. 이들은 예수님의 그 사역을 자신의 지혜와 생각과 능력으로 감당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에 힘입어, 하나님의 지혜에 힘입어 성령 충만함으로 그들의 사역을 시작하게 되었는데, 오늘 말씀이 바로 이 성령 충만함을 받는 이 본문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1절 우리 함께 다시 한번 읽어보기 원합니다. 1절 시작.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아멘. 오순절 날이 이르매. 오순절이란 무슨 날입니까? 유월절 다음 날부터 시작하여서 50일째 되는 날을 가리킵니다. 이 절기가 갖는 의미는요, 원래 처음 익은 열매를 드리는 날로 이 맥추절 혹은 초실절이라고도 불렸습니다. 오순절을 칠칠절이라고도 했는데, 이는 처음 익은 곡식을 하나님 앞에 요제로 흔들어서 제사를 드린 날부터 시작하여서 이 추수가 끝나는 49일, 그 7주간에 거친 다음 날이기 때문에 칠칠절이라고도 불렀습니다. 이 오순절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 하나님의 기쁨을 위하여 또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마땅히 지켜야 할 규례가 담긴 이 십계명을 주신 날을 기념하여 지키는 절기이기도 하였습니다. 바로 이 날이 영육간에 주시는 양식, 곧 생명과 호흡과 물질과 삶에 대한 감사 예배를 그렇게 드렸던 절기에 성령님이 강림하셨으니 이것은 영적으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것은 성령님께서는 우리의 엎드림 가운데에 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성령님은 우리의 감사함으로 드리는 그 예배, 감사함으로 드리는 예배를 위하여 모이는 자리에 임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성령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조명하기 위해 또 그 말씀을 깨닫고 그 말씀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시고 힘주시기 위하여 임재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곳에 모였던 120명에 다 같이 한 곳에 모여 기도하다가 성령 세례를 받았던 것을 봅니다. 오늘 본문 1절 우리가 함께 읽었던 그 1절 후반절에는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다 같이 성전에 모이기를 성령 충만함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진정으로 사모하여서 모이기에 힘쓰는 우리 대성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아멘. 성령 충만함과 말씀 충만함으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성령을 받는 일, 그 일을 위하여 우리는 힘써야 합니다. 마음을 같이하여 기도하고 전도하고 봉사하고 헌신하고 사랑하고 선교하는 일에 힘써야 합니다. 헛된 일에 그리고 무익한 일에 두고두고 후회할 일에 힘쓰지 말아야 합니다.
빠르게 지나가는 이 세월을 아끼면서 헛되지 않는 하나님의 일, 후회 없는 성령의 일에 힘쓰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 석탄을 캐내야 할 광부가 석탄이 묻혀있는 광산을 발견하고 그곳을 파 들어가듯이 우리도 이 보화를 발견했으니 하나님의 은혜가 예비된 은혜와 축복과 그 응답이 발견되었고 확신이 있으니 믿음으로 그 은혜와 축복과 응답을 사모하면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새벽마다 주여 내게 응답하옵소서라는 그 엘리야의 기도의 고백처럼 함께 기도하는 특별 새벽 기도 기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 새벽을 깨어서 나와 올 때 새벽에 도우시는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할 제목들을 붙들고 작정하고 결단하여 열심히 기도하는 중에 있습니다. 저도 여러분들의 그 기도 제목을 이렇게 모아서 한 분 한 분씩 전도자의 이름을 외치고 목 놓아 부르면서 함께 기도하고, 또 제가 연락을 드릴 수 있는 분들은 같이 연락도 드려서 기도도 해드리고 그렇게 함께 기도하고 있는데요. 우리 성도님들의 기도 제목을 보면서 기도하다가 제가 정말 많은 은혜를 받았어요. 왜냐하면 그 마음을 같이 해가는 이 성도님들의 기도 제목이 저에게 누려졌기 때문입니다. 이 기도 제목을 붙들면서 기도하는 저에게도 은혜가 되고, 또 마음을 같이 해가는 이 성도님들의 이 예쁜 마음들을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실까. 참으로 행복과 또 행복함과 감사와 눈물이 절로 찬양되어지고 기도가 되어지는 새벽을 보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음을 같이하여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인내하면서 기도하기를 힘쓰는 우리 대성교회 모든 성도님들에게 성령님의 충만하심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마음을 같이하여 너도 나도 뜨겁게 찬양하고 또 가족들을 권면하고 낙심자들을 권면하고 또 기도하고 이웃을 섬기고 사랑하고 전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각자 맡겨진 자리에서 성령 충만함으로 겸손히 그 맡겨진 사명과 소명을 감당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 충만함을 더해 주시고 또 함께 힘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전도 또 낙심자들을 위한 위로와 그 신앙의 회복은 우리의 언변과 지혜와 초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향한 하나님의 지혜로, 나를 향한 하나님의 능력으로 감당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에게 임하시는 성령님이 너무나 필요하다라는 것이 우리의 공통된 고백인데요. 자, 그럼 성령님은 언제 임재하시는가? 그것을 우리 함께 말씀 2절, 3절 읽으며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2절, 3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아멘. 저들이 전력으로 기도하고 있을 때 마침내 하늘로부터 급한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이 온 집에 가득하게 되었던 것을 봅니다. 3절을 보시면 홀연히 하늘로부터라고 기록되었죠. 성령님은 우리의 기대처럼 우리의 바램처럼 원하는 순간에 찾아오시기보다 이미 성령님을 사모하는 마음, 또 성령님을 간절히 기다리는 마음, 성령님에게 목마르다고 영적으로 목마르다는 우리의 마음으로 기도하는 그 자리에 홀연히 우리에게 임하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갑작스럽게 찾아오는 바람과 같이 성령의 바람이 우리의 기도하는 자리에 찾아오는 것이죠. 우리가 무엇을 해내서 무엇의 결과로 성령님이 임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홀연히 찾아오시는 성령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바람의 비유는 구약에서부터 흔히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으로 묘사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니고데모에게 임재를 바람에 비유하여 교훈하신 적이 있었습니다. 요한복음 3장 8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바람이 임의로 불매 내가 그 소리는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아멘. 또한 에스겔은 환상 가운데 골짜기의 마른 뼈들이 바람처럼 불어오는 하나님의 생기로 새 생명이 태어나는 것을 보았다고 하였습니다. 성령은 바람 그 자체는 아니지만 그 속성을 바람으로 해석합니다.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는 지금까지 어느 누구도 경험하지 못했던 영적으로 큰 사건입니다. 또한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이 저희에게 각 사람 위에 임하였다고 했는데 이는 성령의 임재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사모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중에 홀연히 성령님은 우리에게 충만히 임하시게 된다는 진리입니다. 믿으십니까? 우리에게 기도하고 있는 이 자리에 한 사람 그리고 다른 사람이 아니라 각 사람마다 성령님께서 한 사람도 빠지지 않고 임재하시고 찾아오시는 이 밤, 그리고 우리의 새벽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 성령의 그 속성인 이 바람, 그리고 또 나아가 불 같이 임한다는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불의 속성을 통하여 성령님을 함께 기억하기를 원하는데요. 불은 첫째로 이 화력을 발생하여 뜨겁게 합니다. 그러므로 성령 충만 받으면 우리의 심령이 뜨거워지고 열정이 생겨날 줄로 믿습니다. 성령님이 임하시면 뜨겁게 기도하고 뜨겁게 찬양하게 됩니다. 성령님은 열정을 갖고 복음을 전하도록 우리를 인도하시고 열정을 갖고 봉사하도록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성령님은 자원하여 헌신하게 하시고 또 죽도록 충성하게 하시는 분이 우리의 성령님입니다. 또 둘째로 불은 태워서 없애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령 충만함을 받으면 정욕에서 오는 모든 죄가 소멸되고, 할렐루야, 죄의 불씨인 이 불신앙과 불순종에서 오는 원망과 불평등이 태워지게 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죄를 태워 없애시기 때문에 자연히 죄를 멀리하게 되고 더욱더 성령 충만함으로 불같이 임하시는 성령님께서 성령의 불로 우리의 죄를 태우시니 우리는 날마다 정결하게 되고 거룩해 갈 수 있는 것입니다. 셋째로 불은 어두움을 물리치고 주변을 밝히게 됩니다. 그러므로 성령 충만함을 받으면 어두움의 권세에서 오는 모든 죄악, 모든 죄의 권세들을 물리치고, 할렐루야, 영적으로 밝혀지는 것을 봅니다. 이것이 우리의 교회의 사명 중 하나, 소명 중 하나인 등대의 역할이 아니겠습니까? 온갖 근심, 걱정, 염려, 불안한 것들이 성령 충만한 가운데 사라지게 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심령이 밝아져서 성령 충만함으로 우리의 심령이 밝혀져서 말씀의 빛을 비춰주셔서 진리의 빛을 비춰주셔서 우리의 마음에는 세상이 줄 수도 알 수도 없는 평안함과 소망이 가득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 충만함으로 신앙생활하며 기뻐하는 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번째로는요, 불은 힘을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이 승용차, 자동차와 비행기가 그 엔진, 그 불의 힘으로 달려나가게 하고 날아가게 하는 그 역할을 하는 것을 봅니다. 이는 성령 충만함이 오는 영권과 영역이 우리에게 주어짐을 봅니다. 그래서 성령 충만함을 받으면 성령 충만함의 그 능력을 가지고 영권을 가지고 힘있게 신앙생활할 수 있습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요, 이 무당도 귀신도 알아봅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요, 그 영적인 능력을 가지고 자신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가 흘러넘치는 자으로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바라옵기는 우리 대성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성령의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 충만함으로 넘쳐나는 그 성령이 나의 이웃에게, 내가 닿는 사람마다 전해지는 그 놀라운 역사가 우리의 삶에 시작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성령 충만할 때 말씀의 힘이 오고 자신도 모르게 담대함과 영역이 충만해집니다. 오늘 본문 4절을 보시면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님이 시키시는 대로, 성령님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성령님이 감동 주시는 대로, 그 감동 주시는 대로 행동하는 한 사람이 되는 것이죠. 술 취한 사람을 보면 보통 이 술에 이끌려 분별력과 판단력, 이성을 상실하고 나중에는 양심까지 잃어버리고 사고가 마비되어 많은 실수를 하게 됩니다. 특히 술 취한 사람들을 보면 잔소리를, 그리고 쓸데없는 소리를, 헛소리를 많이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까 저들이 다 성령 충만함을 받고 나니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를 시작했던 것을 봅니다. 자신들의 말이 아니라, 자신의 생각이 담긴 말이 아니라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나의 영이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그 기도를 온전히 드릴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것이죠. 성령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도와주시는 것이죠. 다른 방언이란 무엇입니까? 남들이 알아듣지 못하는 외국말로 오직 하나님만이 알아들으시는 언어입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심판을 면하고자 은근히 하나님을 대적하면서 바벨탑을 쌓다가 언어 혼잡으로 뿔뿔이 다 흩어지고 말았던 것을 봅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같은 언어를 사용하는 사람들끼리 모여 사방으로 흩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각 나라와 민족이 언어가 다 다르게 나타나고 있는 현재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죠. 아무튼 성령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를 시작했는데, 이는 성령님께서 우리들과 저들과 함께 하신다는 외적인 증거이며, 각기 다른 언어로 주의 복음을 전파하여 지구촌의 모든 사람들이 영이 있는 자마다 하나님의 뜻을 향하여, 하나님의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의 기쁨을 향하여 기도하고 찬양하는 하나의 백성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각자의 언어와 각자의 성령의 은사가 다 다를지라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성령 충만함 가운데 감동받아 그렇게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가는 인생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방언을 받지 못했다고 해도 속상해하지 마십시오. 물론 갈급해야 하고 또 갈망해야 되겠지만 속상해하지 마십시오. 방언 이외에 성령의 은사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마음 상한 이들을 회복하는 것도 성령의 은사일 줄로 믿습니다. 또한 마음이 울적한 사람을 마음을 평안하게 하고 밝게 해줄 수 있는 입술과 표정과 그 언변도 성령님의 역사하심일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도 성령의 은사이며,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 반주하는 일도 성령님의 은사이며, 또 우리가 살아가는 그 모든 삶 속에서 하나님을 증거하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기 위해 합당한 모든 재능과 모든 선물과 같은 그 달란트들은 성령님의 은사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성령이 충만하면 우리의 표정에 이 성령님이 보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는요, 참 이 행복한 공동체임을 아시나요? 저는 그래서 저희 교회에 빨리 새신자가 마구마구 왔으면 좋겠어요. 저희 교회 성도님들의 사랑이 가득한 이 교회를 빨리 경험하여서 하나님 사랑을 누렸으면 좋겠고, 또 성도님들이 새로 왔을 때 다가와서 조심스럽게 물으며 따뜻하게 대해주시는 우리 장로님과 성도님들, 또 안내위원들의 사랑을 꼭 좀 알았으면 좋겠고, 이곳에 임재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이 예배를 함께 경험하면서 하나님이 살아계시다고 함께 고백하는, 그리고 그렇게 고백하기 위하여 모여드는 교회가 되어서 가득 채워지고 또 채워진 그 모든 찬양의 영광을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우리 대성교회가 속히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할 때 그 부흥이 시작되고 이뤄질 줄로 믿습니다. 에베소서 5장 17절 21절까지의 말씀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아멘.
에베소서의 말씀을 참조해보면 성령 충만함을 받아야 지혜로운 자가 될 수 있고 또한 우리의 세월을 아끼는 지혜로운 자가 될 수 있음을 봅니다. 우리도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이 성령 충만함의 필요성을 깨달았다면 이제는 성령님을 사모하면서 기도하기를 시작하십시오. 우리가 기도하는 그 자리에 홀연히 성령 하나님께서 임하게 되실 줄로 믿습니다. 성령 충만 받고 신앙생활 하면서 내 생각, 내 계획, 내 주장, 내 고집대로 살지 말아야 합니다. 성령님께서 도와주시는 일은 하나님의 일이신데 이 하나님의 일은 이 케노시스, 자기 희생의 그 고백과 또 자기 희생의 일이 없으면 우리의 십자가는 온전해지지 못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 자신이 십자가에 못 박힘으로써 우리의 죄를 구속하셨던 것처럼 우리의 삶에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뜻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해석과 우리의 감정들이 하나님의 뜻과 때로는 반대될 때, 그 뜻에 따르기에 합한 마음이 들지 않을 때마다 우리는 십자가에 온전히 그 마음을 내놓고 그 마음을 온전히 희생하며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나의 것에서 하나님의 뜻으로 변화하는 것은요, 우리의 의지로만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성령 충만함으로, 할렐루야, 오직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우리는 그렇게 변화할 수 있는 것입니다. 기도하기를 힘쓰는 저와 여러분 때문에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이 성전에 가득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이 우리 모두에게 보이면서 성령이 충만하게 임재하시는 그 역사를 함께 경험하고 누리는 우리 대성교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성령 충만함으로 심령마다 뜨거워지고 첫 믿음과 같은 열정이 회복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모든 교인이 영권을 회복하고 담대하게 당차게 성령 충만함으로 힘있게 십자가의 그 길을 향하여 걸어가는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그 마음 가지고 183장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우리의 영혼에 그 약속하신 성령님 우리가 기다립니다. 이 한 가지 고백으로 함께 찬양하고 성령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